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과 김현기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계획 균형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노원구 제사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준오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시정 질문을 통해 중계동 백사마을 개발과 도봉면허시험장 의정부 이전, 그리고 불암산 힐링타운 앞 초고층 아파트 건립, 이렇게 세 가지 현안에 대해 행정의 방향을 논하고자 합니다. 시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보시는 사진은 서울의 마지막 남은 달동네인 백사마을의 현재 모습입니다. 이천팔 년 오세훈 시장님이 개발 제한 구역을 해제해 주셔서 시작된 백사마을이 사진과 같이 아직도 천구백육십 년대 모습 그대로입니다. 백사마을은 아직도 장마 때마다 크고 작은 건축물 붕괴 사고가 발생하고 있어 시민들이 안전사고에 노출된 상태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백사마을은 이천팔 년 개발 제한 구역 해제 후 이듬해 정비계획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주거지 보존 지역의 개발 방안에 대한 서울시의 정책 변경으로 십오 년간 개발이 답보 상태에 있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세훈 시장님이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분양단지만 일 단계로 우선 시-, 사업 시행하는 방안을 결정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시장님의 구두 지시사항만으로는 실무진이 책임있게 추진하기 어려워 분양단지 우선 시행이 아직까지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더 이상 사업이 지연되지 않고 주민들의 피해가 없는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분양단지를 우선 추진하도록 시장님의 명확한 지시, 즉 방침이 필요한데 이에 대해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저도 참 이 백사마을 이 사업에 대해서는 관심도 많고 애정도 많습니다. 또 새로 다시 작년부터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첫 보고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진작에 벌써 마무리됐어야 될 사업이 지금까지 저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고 어, 그 경위를 파악하면서 굉장히 놀라기도 하고 실망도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 이 백사마을 개발 관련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주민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신속하게 재개발 추진되도록 실무부서에 이미 당부를 했습니다.
다만 세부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서는 우리 시와 주민들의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하는 보고도 또 아울러서 받았습니다. 백사마을 재개발 사업의 지연으로 인해서 주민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조속히 사업 추진할 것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또 지시도 하겠습니다.
십오 년간 고통받아온 주민들의 어려움을 조속하게 해결하시겠다는 시장님의 의지에 감사드립니다. 시장님이 분양단지 우선 시행을 지시한 후에 실무진의 지시사항 이행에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시장님의 의지에 참고가 되도록 주민들의 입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거지 보존사업 투자심사가 부적격으로 나올 것이라는 것은 주민들뿐만 아니라 서울시와 노원구청 담당자, 담당자들 모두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 칠월에 투자심사 결과가 나올 텐데요. 분양단지를 우선 시행하지 않는 상태에서 나오면 투자심사가 부적격으로 나오게 되면 정비계획을 주거지 보존사업에서 임대아파트 건립으로 변경해야 하므로 백사마을 개발 앞으로 사 년에서 오 년 더 있어야 시작될 것입니다. 일단 분양단지부터 우선 시행을 한 후에 내년 칠월쯤 주거지 보존사업 투자심사가 적격이 나온다면 현재 마련되어 있는 기존 사업 시행 안으로 주거지 보존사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투자심사가 부적격으로 나오면 일반 재개발 방식으로 정비계획을 변경해서 권리자들이 임대아파트를 건립하여 서울시에 팔면 됩니다. 주민들은 주거지 보존사업에서는 건축비 부담이 없습니다. 임대아파트 건립으로 정비계획이 변경되면 주민들의 건축비 부담이 발생하게 됩니다. 주민들은 본인들이 부담해야 할 비용이 발생하면 부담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장님도 십오 년간 고통받아온 백사마을 주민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백사마을에는 아직도 백 세대가 넘는 주민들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매년 겨울이 지나 봄이 오면 집이 무너질까 걱정하며 살고 계십니다. 이분들에게 위험을 안고 사 년에서 오 년을 더 살라는 것은 시장님이 약자의 동행을 하시겠다는 시장님의 철학과도 맞지 않습니다. 백사마을 주민들에게 올해 겨울이 마지막 겨울이 되도록 시장님이 좀 더 세심히 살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예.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노원구 상계동에 자리 잡고 있는 도봉면허 시험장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개장하여 사십 년 가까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왼쪽 화면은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항공사진인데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봉면허시험장 개장 당시 서울의 변두리 소외 지역이던 마들평야 논밭 가운데에 들어섰습니다. 현재 도봉면허시험장이 위치한 상계동 지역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백화점 등 대형 상업시설이 입지해 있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칠 호선이 교차하는 더블 역세권으로 변모하였습니다.
그러나 강산이 네 번이나 변한다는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오로지 변하지 않고 칠만 오천 평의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은 도심지 부적격 시설인 창동 차량기지와 도봉면허시험장이 유일합니다. 서울에서는 노원구 상계 지역을 동부권의 신경제 중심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세계적인 석학들이 모여 고용 효과가 가장 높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바이오 의료 단지로 조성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현재 사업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심 부적격 시설 중 하나인 창동 차량기지는 다행히도 남양주시 진접으로 이전하기 위하여 현재 이전 공사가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창동 차량기지 철거 공사가 시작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창동 차량기지와 더불어 사십 년 가까이 차지하고 있는 도봉면허시험장 또한 수도권 동북부의 고용창출 거점 마련을 위하여 반드시 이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이전 부지를 다방면으로 물색한 끝에 의정부시를 장암동이 최적지의 이전 부지로 선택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삼월 서울시 의정부시 노원구가 체결한 기본 협약을 바탕으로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시청에서 오세훈 시장님과 전임 의정부 시장님, 오순호 구청장님 세 분이 함께 도봉면허시험장 의정부 이전을 위한 동반성장 및 상생발전을 위한 지원 협약을 체결하여 도봉면허시험장 이전 확정이라는 결실을 거둔 것에 노원구 시의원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선출된 의정부 시장님은 본인의 공약에 따라 면허시험장 이전을 위한 그린벨트 해제를 관련 행정 절차를 중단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서울시에서도 지원협약 이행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울시 의정부시 노원구 세 개 단체 간에 체결한 지원협약은 당리당략을 떠나 상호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 반드시 이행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수도권 동북부 사백팔십만 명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거점을 도봉면허시험장 일대에 반드시 마련해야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체결한 지원협약 이행에 대한 시장님의 입장과 면허시험장 이전을 반대하고 있는 의정부 시장님을 설득하여 도봉면허시험장을 의정부로 이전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하여 어떠한 복안을 갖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의정부 시장님의 이 장암동 도봉면허시험장 이전 취소 공약에 따라서 사업 무산이 우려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행정기관 간의 협약에 대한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원안대로 추진되도록 어, 설득하고 있고 또 설득할 예정입니다. 이미 우리 정무부 시장께서 어, 아마 이번 주, 다음 주쯤에 에, 만나는 걸로 약속을 잡은 걸로 들었고요. 어, 만나서 아마 최대한 어, 설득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세훈 시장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도봉면허 시험장 이전은 반드시 성사되어 사십 년 전 모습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창동 차량기지 및 도봉면허시험장 일대가 바이오 메디컬 단지로 동부권 신경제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화면 왼쪽의 사진은 불암산 힐링타운 전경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불암산 힐링타운이라고 혹시 알고 계십니까?
<laughs> 예, 제가 가보진 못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잠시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올해 사월 십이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철쭉제 당시 뉴스 영상입니다. 아, 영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불암산 철쭉동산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펼쳐진 분홍빛 꽃물결이 보이시죠? 입구에서부터 동산 전체를 휘감은 철쭉이 상춘객들의 발걸음을 붙잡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두 번째 일요일인 오늘 이곳은 봄을 즐기려는 시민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십만 그루의 철쭉이 만개한 철쭉동산은 서울 노원구의 불암산 힐링타운 초입에 자리해 있습니다. 이곳에선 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생태학습관과 나비정원도 둘러볼 수 있고요. 산책로는 나무 데크로 조성돼서 휠체어와 유모차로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올해 철쭉 축제 기간 동안 이십오만 명이 철쭉동산을 방문했고 최근 팔월 말까지 힐링타운 내 나비정원에는 십만 육천 명이 다녀갔습니다. 과거 힐링타운 주변에는 쓰레기와 폐자재가 적치되고 과수원을 무단 경작하며 무허가 건물이 난립하는 등 자연이 심각하게 훼손되어 오랜 기간 주민들의 외면을 받아오던 장소였습니다. 이에 노원구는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국비, 시비, 구비 약 이백억 원을 들여 생태학습관, 나비정원, 철쭉동산 등을 만들어 불암산과 어우러지는 현재 힐링타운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이어왔고, 불암산 힐링타운은 노원구민의 최고의 자랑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감도를 한번 보시죠. 음, 오랜 기간 혈세와 주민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힐링타운 바로 앞에 부동산 개발업체에서 이런 고층 아파트를 짓겠다고 합니다. 시장님, 혹시 이런 개발 계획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저는 잘 알질 못합니다.
부동산 업체에서 서울시에 정식 접수는 아니고 사전 협의가 왔었다고 합니다. 주변에 십오 층 아파트만 있는 부지에 현재 용도로서는 개발이 불가능한 부지입니다. 도시계획 변경을 포함한 사전 협상 방식으로 삼십삼 층 높이로 아파트를 짓겠다는 개발 계획을 밝혀왔는데요.
게다가 이런 개발 계획이 알려지자마자 노원구 주민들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명백한 반대 의사를 밝히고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불암산 자연경관 보존을 위해 서명운동을 추진하여 오 주 만에 무려 십삼만 오천 명이 서명하였습니다. 당시 주민들의 서명운동은 경향신문, 서울신문 등의 언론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면서 대대적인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시장님은 주민들의 이런 반대 의견이나 보도상을 혹시 보신 적이나 들으신 적?
네, 저도 뉴스에서 봤습니다.
어, 화면에 있는 부지는 불암산과 힐링타운 바로 앞에 있는 위치한 어, 파란색 라인은 서울시에서 편입한 동북성 차량기지 부지고요. 빨간색 위에 잔여 부지는 예전 노원자동차학원 잔여 부지로 어, 해당 부지의 용도는 현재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면 해당 부지 인근에 경전철역이 생깁니다. 부동산 개발 업체는 역세권 개발을 염두에 두고 해당 부지를 감정평가액 칠백억 원보다 이백억이나 더 주고 구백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역세권 개발은 역 주변에 슬럼거나 불량 노후주택, 독자적 개발이 어려워서 오랫동안 방치되고 있던 부지 등에 개발되어 왔습니다. 해당 부지처럼 바로 앞에 천혜의 자연 경관을 가진 곳에 역세권 개발을 한 사례는 없습니다. 시장님은 태릉 골프장 개발을 반대하실 정도로 환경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가지고 있는 해당 부지의 역세권 개발 등으로 초고층 아파트가 건립되어 자연이 훼손된다면 그나마 서울에 얼마 남지 않는 다른 천혜의 자연들도 개발로 훼손될 위기에 봉착할 것입니다. 부동산 업체가 곧 서울시에 정식으로 사전 협상을 접수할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천혜의 자연 환경까지 훼손하는 개발 허가에 보다 신중을 기하여 주민, 지역의 힐링 명소로 좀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 답변.
예, 뭐 아직 그 사업 계획이 서울시에 정식으로 접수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에, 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의원님 말씀이나 또 지역 주민들의 바람을 충분히 이, 공감하고 있고요. 아, 그런 전제하에 신중하게 검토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장님. 네, 다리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백사마을 주민들을 위한 분양단지 우선 개발과 수도권 동북부 사백팔십만 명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도봉면허 시험장 이전, 그리고 초고층 아파트로부터 자, 천혜의 자연, 불암산 힐링타운을 지키는 일에 오세훈 시장님과 서울시 관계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질문에 답해주신 오세훈 시장님과 자리에서 경청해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